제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리를 잘 못합니다. 근데 이 올댓뮤즈 출연하신 분들을 보니까 다 금손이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우리 아이들한테 직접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베이킹 원데이 클래스를 하러 갑니다. 함께 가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레몬 케이크 만들러 왔어요.
네, 일단 자리에 앉아주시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먼저 해주실 작업이 레몬을 갈아주실 건데 레몬을 설탕에다가 갈아주실 거예요.
네. 향이 너무 좋다. 집에서 막 바디 제품들 쓸 때도 레몬향 많이 쓰거든요.
시트러스한 향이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 너무 좋네요. 생각보다 운동이 될 것 같은데요.
베이킹은 고상한 취미가 아니에요.
아, 진짜요?
생각보다 많이 팔힘도 필요하고 그리고 설거지를 감수하는 그 마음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네요. 아, 근데 저희 딸 서우가 항상 밥 먹고 나면 디저트를 찾아요.
오,
근데 저는 이제 항상 사서 주죠.
네네.
근데 어느 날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그 엄마가 집에서 만들어서 준 거예요. 그러니까 딸아이가 너무 부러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팔이 엄청 아프네. 됐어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주 깔끔하게 잘 갈아주셨어요.
그쵸.
주걱 이용해서 전부 다 깨끗하게 긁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진짜 이런 거 만드는 건 진짜 정성이에요, 정성.
계란물이랑 함께 전체적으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 주걱으로요?
네.
이것도 섞어야 되니까 이거 팔이 진짜, 이번에 왼손으로 섞을래요. 이게 <laughs> 짝짝이 될 것 같아서 약간 망고 스무디 같은 그러네요.
네. 뜨거운 물에 중탕을 해주실 겁니다.
계속 온도를 맞춰야 되는 거죠?
45도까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43!
네, 좋습니다. 이제 냄비를 들어서 전부 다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빼요? 네. 네.
지금부터 머신을 사용해 주실 겁니다.
이거 무서운데 이거?
놓아주시고
야, 이렇게 베이킹이 무서운 거였어? 무서운데? 잠깐만요.
기울여 주시고 드르륵 소리 안 나게끔
잠깐만요, 무서워요. 잠깐만요.
네, 천천히 입니다.
나 이거 너무 무서워서 어떡해.
돌려주시고 이 드르륵 소리 안 나게끔 천천히 이 상태로 대략 5분 정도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아, 안 나게. 이거 5분이야. 이거 나 벌써 팔 아픈데? 다음에는 거품 안 내도 되는 빵을 만들까 봐요.
그게 마들렌이에요.
아! 이거 너무 많이 섞었나?
근데 이게 양을 맞추는 게 어렵네요. 이것도 너무 작고. 이것도 팔 아프네요. 아, 이거 뭐 이게 <laughs> 다 팔이 아파. 근데 모양이 지금 막 엉망인데도 이게 모양이 딱 예쁘게 레몬처럼 되는 거예요?
네.
와, 신기해. 너무 신기하다.
구워지면서 오븐에서 전체적으로 좀 펴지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첫 베이킹 과정이 전부 다 완성이 됐습니다.
네. 얘들아, 맛있게 구워져서 나와. 기대된다. 정말 잘 만들어질 수 있을지.
구워지는 동안에 다음 작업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네. 아, 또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진짜 베이킹해서 선물해주는 사람들. 저 그동안 되게 고마운 줄 모르고 그냥 맛있게 먹을 게 맛있게 먹었는데 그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네요.
아, 그쵸.
깊은 감사를 해야 되네요, 정말.
굉장히 노력이 담긴 선물이기 때문에
네. 와. 아, 기대된다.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고소한 냄새가.
그래요?
어머, 어머. 아, 이렇게 커졌네요.
네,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어머, 어머, 어떡해. 제가 직접 만든 첫 빵이에요.
그러면은 레몬 케이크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감동적이야. <laughs> 이 정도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요 정도만 해주시면은 알아서 흘러질 거예요.
그럼 이게 뿌려요?
네.
밑에 이렇게 떨어져, 괜찮지?
떨어지는 건 상관없습니다.
재밌다. 너무 귀여워. 뭔가 장난감 같아요. 얘 좀 뿌려야, 더 뿌려야 되겠다.
다 해주셨으면은 오늘 레몬 케이크 모든 과정이 종료가 됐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떡해. 진짜 저 태어나서 처음 만드는 빵이란 말이에요. 너무 감동적이야. <laughs> 어머, 저는 제일 작은 거 먹어볼게요. 왜냐면 다른 큰 거는 좀 우리 아이들 먹으라고. 어머, 어떡해. 못 먹겠다. 어떡해. 널 어떻게 먹니? 선생님 너무 고소한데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냄새 좋죠? 괜찮으신가요?
어머, 어머, 너무 맛있어요. 저 빵집 낼까요?
오,
어머, 너무 맛있어요.
요 앞에만 안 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겉바속촉. 씹을수록 뭔가 맛이 또 틀려요. 레몬향도 나고 아이싱이 끝에서 뭔가 확 이렇게 퍼지면서 너무 맛있다. 좋아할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 생각하니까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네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해요, 선생님.
제가 한 건 없고 다 직접 만들어 주신 거라.
<laughs>
이렇게 하면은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완성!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제가 오늘 처음 만든 레몬 케이크인데요. 만드는 동안 이제 팔 아픈 거 조금 빼고는 정말 너무 재밌고 또 뿌듯했어요. 마음이 좀 따뜻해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 빵을 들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집에서 만나요.